마리오 메이커 2 제가 최대한 좀 계산하면서 할게요. 일단은 가만히 있어보고. 자, 이거 밑에가 길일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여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하라는 대로 할게요. 자, 이거는 얘가 내려가면은 파워를 바로 부수는 게 아니라 파워를 밀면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덩굴에 매달릴 생각입니다. 젠장. 좋아요. 여기까지는 이제 피지컬로 피했다. 세 개 다 확인해봐야겠죠. 하나, 둘, 이제 세 번째가 문제야 보통. 그렇지. 이 정도는 이제 기본이죠. 자, 보면은 밑에 요거 심상치 않거든요. 레일이 잘린 레일이거든. 그래가지고 저거를 타긴 해야 되는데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어. 일단 가봅시다. 젠장. 아! 기다렸다가 출발. 오, 뭐야. 저렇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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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대박이다. 이 밑에는 이제 순불이 있을 수도 있었어가지고 이렇게 갈게요. 욜로. 순불이 없어? 이 가다가 덩굴 같은 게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위키를 좀 누르겠습니다. 세상에. 야. 밑에 더 있냐 혹시? 좋고요.
아, 날 속였어. 와, 사절을 할 줄을 몰랐어. 심지어 저게 체크포인트 해놓을 줄 몰랐어. 저게 원래 같으면 좀 뇌절이거든요? 근데, 세이브 포인트 옆에서 저랬으면 인정이긴 해. 와, 체크포인트 옆에서 저랬다? 와, 인정이지. 하나는 밟고, 하나는 먹겠습니다. 혹시 얘를 먹으면 안 됐니? 아! 잠깐만. 아, 떨어지면 되는구나. 와, 체크포인트 다시 찍어야 되는 줄 알았네. 오, 강제로 먹이는. 아. 와. 쟤 못 지나가게 나왔어. 진짜 빌드업이 개미쳤다. 와, 요거 빌드업 진짜 미쳤다. 어? 세상에. 낙하산을 저기다 달아놔 버리네. 살짝 피해서 가고. 어? 저기요? <laughs> 저기요? 이게 왜 돼? 뭐가 저렇게 한 거지?
이거는 이렇게 밟을게요. 왜냐면 뒤에 있던 이 표시가 얘를 부수라는 것 같았어. 이거 엉찍을 하면은 뒤에 이제 레일이 있어가지고. 오, 오. 세상에. 세상에. 와, 미쳤다. 또 뭐가 오겠네요? 회오리로 살려? 이거 여기서 날리면은 여기 숨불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여기서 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스프링이 나왔으니까 숨겨진 토관 있는지 없고요. 뭔가 성공했어. 아마 이쪽에서 점프했으면은 압사당했겠죠? Go in a pipe. 이 파이프를 얘기한 거구나. 저희는 문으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저기로 순간이동된 거야. 어, 뭐야? 아, 젠장. 체크포인트 트릭을 여기서 50원이 저기 있고요. 여기 파이프가 있는데 저는 50원을 택하겠습니다. <laughs> 장치 되게 환상적인데?
여기서 하면 안 되는 거 확인했고요. 일단은 여기서 좀 하고. 답은 여기가 맞는 것 같죠? 이쪽 확인하는 게 문제가 되진 않을 거잖아? 자, 여기 느낌이 무슨 느낌이냐면 나 여기에 가짜 블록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중간에 빠질 것 같아. 그래서 파괴했네요. GG. 어, 뭐야? <laughs> 와, 이 개추를 참을 수가 없네요. 와, 와, 나 이거 고양이마리오에서 보던 거를, 와, 미쳤다. 아, 여기였죠? 와, 진짜 명작이었습니다. 명작.